제가 여러분들께서 작년에 김희재를 많이 티비로 보셨을 때만 해도 젊어가지고 이렇게 댄스곡을 불러도 숨도 안 찼는데 이제 숨도 차. 큰일 났어. 아, 내년부터는 댄스곡도 못할 것 같아요. 오늘 거창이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거창에서 한번 댄스곡 신나게 다 불러보고 갈까요? 다 부르고 갈까요? 감사합니다. 안 된다고 외쳐주셨는데 제 맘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감사드리고요. 정말 많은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끝까지 자리 지켜주셨는데요. 여러분, 제가 깜짝 놀란 게 있어요. 우리 군수님께서요, 아직도 자리를 뜨지 않으시고 이 자리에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고 계십니다. 군수 안녕하십니까? 아니, 보통은요, 여러분, 이런 제가 정말 많은 요즘에 공연장을 가는데요. 어, 보통 군수님이나 시장님이나 높으신 분들은 제일 처음에 인사를 하고 보통 시, 이렇게 국민 여러분 즐기게 해주시고 보통은 귀가를 하시거든요. 근데 얼마나 우리 거창 국민 여러분들을 사랑하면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고 계실까라는 생각에 제가 너무 감동을 받았거든요. 여러분, 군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도 조, 즐거워하시고 오늘 노래 이것저것 많이 챙겨왔으니까 많이 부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요, 김희재 노래 중에 당신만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이 곡 우리 어머니 아버님께 들려드릴 텐데 지금까지는 김희재가 댄스곡을 불렀잖아요. 근데 이제는 어머니 아버님께서 박수를 많이 쳐주실 수 있을 만한 노래를 한번 불러보는, 불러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박수 같이 쳐주시겠습니까? 자, 제가 머리 위로 노래하다가 하트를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어머니 아버님 함성을 한번 질러주시면 됩니다. 가능하시겠습니까? 자, 연습해볼게요. 제가 하트를 하면 박수와 함께 함성. 다시 하트를 하면 이쪽도 해야지요. 자, 제가 머리 위로 하트를 하면 감사합니다. 여러분만 믿고 당신만이 열심히 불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